자, 안녕하세요. 커스터머 9ut입니다. 오늘은 이제 스텐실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프로그램으로 스텐실을 만들어야 돼요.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도안을 만드는 거예요. 도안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건데, 이제 KS S Y. 자, 지금 제가 이거 글씨를 썼죠. 글씨를 썼는데, 이제 뭐 글씨체가 되게 많아요. 보통 이제 여기서 나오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글씨체들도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이제 하셔야 될 게 뭐냐면, 이게 자르기 설정이에요. 근데 이게 실루엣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3버전을 쓰고 있어요. 4버전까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실루엣 코리아라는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제 다운로드 받는 게 있어요. 거기서 다운을 받으면 되고, 이제 실루엣 프로그램을 쓰려면은 이제 그 실루엣 이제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그 커팅기가 있어요. 이 커팅기를 연결해서 하는 건데, 보시면 저는 스텐실로 뽑을게요. 이제 래칫날이라고 해요. 래칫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날 같은 경우가 저는 3으로 두고 있거든요. 근데 저도 이거 이제 기계상으로도 이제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기계상으로도 저는 3을 쓰고 있고, 속도는 보통 저는 1에서 2를 쓰고 있고, 두께 같은 경우는 저는 시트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7에 둬요. 이렇게 7에 두고 만약에 이거를 뽑고자 했을 때 <clears throat> 7에 두고 이대로 실루엣으로 보내기를 하면 이제 기계가 이제 작동을 해서 이제 다시 이제 커팅을 시작하는 건데, 자, 보시면 여기 이게 지금 커팅 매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지금 이게 커팅 매트인데, 이 커팅 매트 이게 한 칸당 1인치예요. 1인치. 1인치면은 약 몇 센치 정도 되냐면 약 2.5cm 정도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실측을 하는 거예요. 실측을 해서 뽑아내는 건데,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줄자로 먼저 실측을 하고 여기서 이제 사이즈를 어느 정도 맞춰요.
사이즈를 맞춰서 이런 식으로 뽑아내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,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걸 가져왔어요. 이런 걸 가져왔을 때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런 로고 같은 경우는 이게 추적이라는 이제 추적창 열기를 누르면은 이제 추적 영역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. 추적 영역 선택을 이렇게 누르면은 노란색 보이시죠? 이 노란색 모양대로만 이제 그 커팅 라인이 잡히는 거거든요. 이럴 경우에는 이제 값을 올리면은 꽉 차죠. 이렇게 꽉 찼을 때 추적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돼요. 잘 안 되긴 했는데 이거는 원래 값을 올리고 임계값도 올리고 하면은 좀 이쁘게 된단 말이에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값을 올리고 임계값을 살짝 올릴게요. 그런 다음에 추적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돼요. 생각보다 쉽죠, 프로그램은. 그리고 웬만해선 파일은 PNG 파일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. PNG 파일은 이제 화소 상관없이 계속 늘려지니까 이런 식으로. 네, 다시 지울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제가 이번에 의뢰를 받은 게 좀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약 1.5cm면은 0.1인치, 일단은 1인치로 맞춰볼게요. 1인치짜리 하나, 두 개, 그리고 1.2인치짜리 하나, 두 개, 두 개, 그 다음에 1.5인치짜리 하나, 두 개, 하나, 두 개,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몇 개 더 뽑아볼게요. 이런 식으로 복사하기, 붙여넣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제 보통 이제 커스터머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실루엣 프로그램을 하는 걸 이용해서 이제 스텐실을 만들어냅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대로 뽑히게 될 거예요. 이대로 뽑히게 되면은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로고를 만약에 들어갔을 때 그 로고를 그대로 이제 신발에 부착한 상태로 열 처리를 한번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에어브러쉬로 쏘고 나서 그게 조금 말랐다 싶었을 때 떼시면 이제 이 모양 이대로 나와요. 글씨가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보면 어렵진 않아요. 절대 어렵진 않고, 물론 장비는 있어야겠죠. 콤프레셔, 에어브러쉬, 실루엣, 커팅기, 컴퓨터 이런 건 다 필요하겠지만 초반부터 무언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아까처럼 자르기 설정, 실루엣 보내기를 누르면 바로 이제 커팅기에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제가 작업하던 게 있어요. 작업하던 게 있는데 그 작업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고, 그리고 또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해주시면 제가 그 다음 영상에서 최대한 궁금한 걸 해결해 드릴 수 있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이상입니다.